자, 우리가 지난주까지 이제 오병이어의 말씀 주일 포함해서 사, 네 번, 네, 사 주 네 번을 보았죠. 그래서 오병이어의 모든 배경들 그리고 섬김이 뭔지 헌신이 뭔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묵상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그 위에 있었던 기사 아주 짧은 말씀인데요. 어, 또 어떤 일들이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자, 한 어린이가 주님께 드린 도시락이죠. 물고기 두 마리. 사실은 이, 계속 말씀드렸지만 두 마리가라기보다는 두 토막, 조리된 두 조각이죠. 두 토막, 두 토막 그리고 보리떡, 한 아이가 먹는 작은 그런 분량입니다. 근데 장정만 오천 명, 최소 한 일만 명 정도는 한 먹었던 그런 기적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죠. 그리고도 얼마큼 남았다? 열두 바구니가 남았다. 또 그것을 섬기라, 또 그것이 헌신이다 하는 그런 의미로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남겨주셨습니다. 여튼 이러한 오병이어의 기적, 굉장한 대역사이죠. 광야에 모였던 사람들은 그것을 경험하고 이들이 사실 얼마나 많이 소문을 냈겠습니까? 야, 야, 예수님 앞에 갔더니 이러이러하더라. 아, 보리떡 다섯 개로 물고기 두 마리로 야, 우리가 다 먹고도 남았어. 오천 명이나 먹었어. 에이, 말도 안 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봤잖아. 내가 먹었잖아. 하면서 이들이 얼마나 다니면서 그 남자만 오천 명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한 만 명 정도 사람들이 다니면서 만 명이면 엄청난 사람들인 거예요. 얼마나 많이 이 놀라운 기적을 선포했을까 하는 겁니다. 상상도 하지 못한 일들을 눈앞에서 경험하고 그 기적의 현장 가운데 한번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한번 그런 일들이 한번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천국 가면 그런 일들을 늘상 보겠지만 얼마나 큰 놀라운 이적일까. 그래서 사실 요즘에도 이런 기적이 교회 안에서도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참 기적이 일어나면 참 부흥하기 어려울 때 이런 것들을 통해서라도 또 부흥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겠지만 얼마나 많은 놀라운 역사입니까? 자, 그래서 이 일 후에 오병이어의 기사 이후에 다 먹었어요. 열두 바구니가 남았죠. 그 이후에 사람들이 어떠한 생각들을 하게 되었느냐. 오늘 말씀에 보면요, 그들이 다 약속이나 한 듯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다는 거죠. 다시 한번 오늘 말씀 보십시오. 아, 십사 절, 십오 절 우리 다시 한 번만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사람들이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기적을 경험하고 한 마음이 되어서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유대의 왕이 누굽니까? 헤롯. 물론 분봉 왕이에요. 사실은 유다, 아, 그 로마 황제가 여기까지 다 다스리는 거죠. 근데 여기까지 미치지 못하니까 분봉왕들, 이스라엘도 몇, 몇 개로 나누어서 분봉왕들을 세워놓고 유대의 분봉왕, 유다 땅의 분봉왕이 헤롯입니다. 그러니까 헤롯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 순수한 이스라엘 백성은 아니에요. 그 이두메인, 그러니까 에돔의 계열이에요. 에돔 사람과 유대인 가운데 혼혈이에요. 그러니까 정식으로 보면 아닌 거죠. 여튼 분봉왕도 있고 로마 황제도 있지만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했다. 왜? 이런 기적을 일으키신 분이라면 걱정이 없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나, 이분이 오래전에 예언된 그 사람이 아니냐, 그 선지자가 아닐까, 엘리야처럼 그렇게 놀라운 이적을 행하셨던 선지자가 아닐까. 야, 이분을 왕으로 세웁시다. 사람들이 온 마음이 되어서 어떻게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다. 예수님은 전혀 마음이 없는데, 예수님은 왕은 맞습니다. 왕으로 오신 분이 맞아요. 마태복음에선 왕으로 오신 메시아에 대해서 주로 많이 말씀하고 계시는데 정말 왕이시죠. 참된 왕이시지만 이러한 모습으로 왕이 되고자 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하에 백성, 그 사람들의 말을 단칼에 거절하시고, 뭐 거절했단 말씀도 없으셨어요. 사람들이 마음을 아시고 급히 황급히 혼자 도망치신 거죠. 소위 말하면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여기서 찾았습니다. 다시 혼자가 되셨다. 사람들 틈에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사람들이 와, 우리 주님 아주 높이고 그 사람들로부터 친송을 받고, 일단 나를 따르는 사람 최소 오천 명은 있잖아요. 그들의 가족들까지 하면 만 명, 이만 명 정도 되잖아요. 그들이 영향력을 끼치면 수만 명의 사람들이, 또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금방이라도 예수님을 따를 거예요. 정말 한 나라도 세우기에 부족함이 없는 사람들이고, 만약 그 세력들이 모였으면 아마 헤롯 분봉왕도 물리치고 아마 왕이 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어떠셨을까? 정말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의 마음대로, 이 사람들의 원하는 대로 예수님께서 스스로 왕이 되셨다면 어떻게 되셨을까? 당장은 아주 편안한 삶을 누리겠죠. 당장은 백성들도 굶주리지 않고 살겠죠. 당장은 모든 고난, 모든 환난, 로마의 억압으로부터 이겨나갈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러나 주님이 오신 참 뜻은, 참 목적은 이루어지지 않았을 거고요. 그리고 예수님도 어찌 되셨을까? 왕이 만약 이 사람들이 옹립하는 대로 왕이 되셨다면, 우리가 요즘에 새벽에 이제 열왕기상 이제 실제로 이제 두 왕국 이야기를 요번 주부터 이제 보고 있는데, 그 이름들 우리가 이제 일대 왕밖에 안 봤어요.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이야기를 이제 보았습니다. 근데 그 이름들은요, 잊혀지는 이름들입니다.
영원히 기록될 만, 기억될 만한 이름들이 아니에요. 다윗 같으면 모르겠지만 다윗도 그러나 사라진 사람이잖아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만약에 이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이때 왕이 되어지고 어 그래 그래 한번 따라가자, 내가 왕이 될게, 따라가셨더라면 왕은 됐겠죠. 그러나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했을 거고 구원이라는 큰 사역, 큰 최고의 사명을 다하지도 못할 것이고, 예수님도 이전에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사라진 많은 왕들처럼 그저 역사의 한편에 잠깐 기록되고 남을 그냥 무명의 왕으로 사라지고 말았을 겁니다. 한 작은 나라의 왕이잖아요. 세계 속에서 보면 이스라엘은 얼마나 작은 나라입니까? 지금은 그 작은 나라가 문제를 일으켜서 온 세계가 다 알고 있지만 당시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은요, 세계 역사의 주류도 아닙니다. 중심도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여튼 거기서 왕이 됐으면 인간적으로 얼마나 편하게 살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그것을 거절하셨다는 거죠. 그러한 왕이 되려고 오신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십자가를 지시려고 오셨기 때문에 왕과는 전혀 다른 길을 가셨다는 겁니다. 물론 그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최고의 왕이 되셨죠. 빌립보서 이 장에 있는 말씀처럼 주님께서는 홀로 그렇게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사람들과 함께 왕의 자리로 가지 아니하시고 주님은 홀로, 홀로 오늘 말씀에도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기도하러. 뭐 산은 아주 높은 산 그런 걸 뭐 우리 저런 높은 산처럼 들어가서 숨으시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다른 지역으로 가셨다는 거죠. 동산 그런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사니까 다른 지역으로 가셨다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홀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홀로 가신 예수님을 어떻게 하셨어요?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자로, 뛰어난 이름으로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만드셨어요. 홀로 가셨기 때문에 진정한 왕이 되신 거죠. 진정한 구원자여 메시아 그리스도가 되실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사람들의 인기를 받으려고 우리 같으면 마음이 변할 것 같아요. 나를 따르는 사람이 이렇게 있다면 좀 한번 해보세요. 수, 수많은 사람들이 쫓아다니면서 제발 우리의 왕이 되주세요. 우리의 지도자가 되주세요. 그렇다면 그러지 뭐, 뭐 상고추리할 정도로 막 찾아오면 우리 마음은 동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 그것이 주님이 오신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홀로 가시려고, 십자가의 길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 길은 혼자 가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버려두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셨다는 겁니다. 자, 이처럼 주님이 가시는 그 길은 혼자 가시는 길입니다. 물론 주님 곁에는 제자들이 있었고 수많은 무리들이 있었지만 마지막 십자가의 길은 주님이 혼자 가셨습니다. 혼자 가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긴 십자가, 십자가, 우리 십자가를 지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터인데, 따르고 있는데 그 길도 마찬가지예요. 혼자 가는 겁니다. 물론 함께 우리가 동역하면서 함께 가기도 하지만 그러나 결국은 나 혼자 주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나와 일대일 관계를 가지고 내 믿음을 가지고 내가 가는 겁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들 잘 믿고 그를 붙잡고 간다고 해서 내가 구원받는 거 아니죠. 내가 가는 거예요. 내 십자가를 지고 내가 혼자 가는 거예요. 주님이 가신 그 주님이 혼자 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 나도 혼자 가는 겁니다. 나에게 맡기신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우리가 가야 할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혼자 가는 것 같지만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의 길 혼자 가셨어요. 하지만 그 길을 주의 성령으로 붙드시고 하나님이 함께 가신 거예요. 이끄신 거죠. 십자가 위에서 Passion of Christ 영화 보면 맨 마지막에 눈물 툭 떨어지는 것, 하나님이 다 계시죠. 십자가 뒤에 숨어 계신 하나님이라고 또 표현도 하지만 하나님이 거기까지 같이 오르신 겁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가야 할 길, 십자가의 길, 때로는 외롭고 힘든 길입니다. 혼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혼자 가야만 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도 결코 혼자 가도록 우리 주님께서 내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의 손을 잡고 우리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외롭거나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만 의지하고 먼저 본을 보이셨잖아요. 먼저 가셨잖아요. 주님 따라 정말 이 십자가 길을 끝까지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많은 믿음의 선배들, 성경에 나오는 분들도 마찬가지이고 또 우리 한국교회의 많은 믿음의 선배들도 이렇게 묵묵히 혼자 가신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지금 우리가 많이 존경하고 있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도 이 비밀, 주님이 혼자 가신 것처럼 그들도 때로는 삶의 자리에서 외롭고 힘들고 어려워도 고난이 있어도 묵묵히 그 길을 홀로이 가셨습니다. 그것이 주님이 원하신 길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분들 가운데도 주님이 함께 하셨죠. 외롭고 힘들고 어려워도 고난의 길이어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갈 때 주님께서 그들의 손을 잡고 그들과 함께 하여 주셨습니다. 대표적으로 한국교회에서 그렇게 혼자 가신 분이 있습니다. 유명하신 분이죠. 주기철 목사님, 일사각오로 아시는 우리 주기철 목사님. 주기철 목사님 같은 분도 정말 혼자 외롭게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가셨죠. 당시 일제 많은 사람들이 신사참배를 강요받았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 교단도 최근까지도 이것을 참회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이 신사참배 문제로 교단이 분열되고 고신파가 생겨나게 되고 또 거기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런 문제가 여기 지금까지 왔고 우리도 참 부끄러운 과거를 숨길 수가 없어요. 템플상인가요? 받았던 한경직 목사님도 고백하셨잖아요. 상을 받는 그 자리에서 나도 신사참배했었다. 눈물의 고백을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변절자가 되셨죠. 변절자가 되었습니다. 왜? 그렇게 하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가는 걸 알지만 정말 목에 칼이 들어오는데 눈앞에서 내 가족들이 죽어가는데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변절했다는 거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기철 목사님은 끝까지 홀로이 가셨다는 겁니다. 묵묵히 아무도 원치 않으셨고 이제는 됐습니다. 이제는 그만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그것을 다 내려놓고 주기철 목사님은 끝까지 저항하셨고 홀로 끝까지 믿음을 지키시며 주님처럼 십자가 길을 걸어가셨다는 겁니다. 잠깐만 눈 감으면, 잠깐만 외면하면 고난은 멈출 수가 있습니다. 잠깐만 머리 숙이면 편히 살 수가 있지요. 잠깐만 인정하면 목회도 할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주기철 목사님은 세상 유혹에 결코 흔들리지 아니하고 헛된 우상 앞에 머리 조아리지 아니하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길임을 알기에 끝까지 홀로 버티시면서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묵묵히 자신의 십자가의 길을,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셨다는 거죠. 얼마나 위대한 믿음의 사람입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기철 목사님이 우리 가운데 남기신 그런 말씀들을 잠깐 좀 읽어드리려고 해요. 이게 결국 다 주된 설교인데, 주기철 목사님이 죽음을 앞두고 의성 경찰서에서 칠 개월간 고진 고문을 당하다가 이제 죽음을 앞에 두고 마지막으로 잠깐 풀려나신 적이 있는데, 천구백삼십구 년 이월 첫째 주에 시무하시던 평양 산정현교회, 지금은 산정현교회가 이제 남한으로 내려와서요. 남산에도 산정현교회가 있고 어, 곳곳에 산정현교회라는 이름을 붙인 교회가 몇 군데가 좀 있습니다. 그 계열로 다 내려와 있는데, 이 산정현교회에서 마지막으로 행하신 설교인데요. 이걸 잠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부터는 이제 주기철 목사님이 하신 설교입니다. 나는 지난 칠 개월 동안 감옥에 있으면서 특별히 다섯 가지 종목을 들어 기도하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이 시간 그 기도의 내용을 중심으로 사랑하는 성도들 앞에서 다섯 종목의 나의 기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다섯 가지의 기도 제목이다라는 겁니다. 첫째, 죽음의 권세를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바야흐로 죽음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나의 목숨을 빼앗으려는 검은 손은 시시각각 닥쳐오고 있습니다. 죽음에 직면한 나는 사망의 권세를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무릇 생명에 있는 만물이 다 죽음 앞에서 탄식하며 무릇 숨쉬는 인생은 다 죽음 앞에서 떨고 슬퍼합니다. 죽음이 두려워 의를 버리며 죽음을 면하려고 믿음을 버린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의 수제자 베드로도 죽음이 두려워 가야바의 법정에서 예수를 부인하고 계집종 앞에서도 모른다고 맹세하였으니 누가 감히 죽음이 무섭지 않다고 장담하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을 위하여 백 번 죽음은 좋지만 주님을 버리고 백 년 천 년 산다 한들 그 무슨 삶이리요. 오 주여, 이 목숨을 아끼고 주, 주님께 욕되게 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 몸이 부서져 가루가 되어도 주님의 계명을 지키게 하시옵소서. 주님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머리에 가시관, 두 손과 두 발이 쇠못에 찢어져 최후의 피 한 방울까지 쏟으셨습니다. 주님 나를 위하여 죽으셨거늘 내 어찌 죽음이 무서워 주님을 모른 채 하오리이까. 다만 일사각오가 있을 뿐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 속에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주님, 사망의 권세를 죽이신 예수여, 나도 부활을 믿고 사망의 권세를 내 발 아래에 밟게 하시옵소서. 죽음아 내 쏘는 것이 있느냐, 어디 있느냐. 나는 부활하신 예수를 믿고 나도 부활하리로다. 소나무는 죽기 전에 찍어야 시푸르고 백합화는 시들기 전에 떨어져야 향기롭습니다. 세례 요한은 삼십구 세에, 스데반은 청장년에 뜨거운 피를 뿌렸습니다. 이 몸도 시들기 전에 주님의 제단의 제물이 되어지이다. 둘째, 장기의 고난을 견디게 하여 주옵소서. 단번에 받는 고난은 이길 수 있으나 오래 끄는 장기간의 고난은 참기 어렵습니다. 칼로 베고 불로 지지는 형벌이라도 한두 번에 죽어진다면 그래도 이길 수 있으나 한 달, 두 달, 일 년, 십 년 계속되는 고난은 견디기 어렵습니다. 그것도 절대 면할 수 없는 형벌이라면 할 수 없이 당하지만 한 걸음만 양보하면 그 무서운 형벌을 면하고 도리어 상을 준다는 데에 많은 사람들이 넘어갑니다. 말 한마디만 타협하면 살려주는데 용감한 신자도 넘어지게 됩니다. 하물며 나같이 약, 연약한 약졸이 어떻게 장기간의 고난을 견디어 배기겠습니까? 다만 주님께 의지할 뿐입니다. 그래서 나는 십자가, 십자가, 오직 내 주님의 십자가만 바라보고 나아갑니다. 주님을 위하여 오는 고난을 내가 이제 피하였다가 이 다음 내 무슨 낯으로 주님을 대하오리이까? 주님을 위하여 이제 당하는 수혹을 내가 피하였다가 이 다음 주님께서 너는 내 이름으로 평안과 즐거움을 다 받아 누리고 고난의 잔은 어찌하고 왔느냐 물으시면 나는 무슨 말로 대답하오리이까?
주님을 위하여 옳은 십자가를 내가 이제 피하였다가 이 다음 주님께서 너는 내가 준 유일한 유산인 고난의 십자가를 어찌하고 왔느냐 물으시면 나는 무슨 말로 대답하오리이까. 셋째, 노모와 처자와 교우를 주님께 부탁합니다. 내게는 팔십이 넘은 어머님이 계시고 병든 아내가 있고 어린 자식들이 있습니다. 아들로서의 의무도 귀중하고 가장 아비된 책임도 무겁습니다. 자식을 아끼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으며 부모를 생각지 않는 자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 어머님이 나를 낳아 애지중지 키우셨고 가르치신 은혜 태산같이 높습니다. 어머님을 봉양하지 못하고 잡혀다니는 불효자 신세, 어머님의 생각이 더욱 간절합니다. 어머님이 금지옥엽 길러주신 이 몸이 남의 발길에 채이고 매맞아 상할 때 내 어머님 가슴이 얼마나 아프셨을꼬. 춘풍추 비바람이 옥문에 뿌릴 때, 고요한 달빛 이 철장에 새어들 때 어머님 생각에, 어머님 생각 간절하여 눈물 뿌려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님을 봉양한다면 하나님의 계명을 범할 수는 없습니다. 주님 십자가에 달리실 때 당신의 아픔도 잊으시고 십자가 밑에서 애통하는 어머님을 제자 요한에게 부탁하시던 주님 심정 어떠하셨을꼬. 오 당신 어머님을 요한에게 부탁한 주님께 나도 내 어머님을 부탁합니다. 불효한 이 자식의 봉양보다 무소불능하신 주님께 내 어머님을 부탁하고 나도 주님의 자취를 따라 가렵니다. 나의 병든 아내도 주님께 부탁하는, 주님 손에 부탁하는 것이 이 못난 사람의 도움보다 좋을 줄 압니다. 나의 어린 자식들을 자비하신 주님 품에 두는 것이 변변치 못한 아비의 손으로 기르는 것보다 복될 줄 믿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양떼도 선한 목자 주님께 부탁합니다. 악하고 험한 세상에 양떼를 두고 가는 것은 이 마음 차마 못할 일이 오나 저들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주님께서 지켜주실 줄을 믿사옵나이다. 넷째, 의에 살고 의에 죽게 하여 주옵소서. 못합니다. 못합니다. 그리스도의 신분은 우상 때문에 정절을 잃어버리지 못합니다. 이 몸이 어려서 예수 안에서 자랐고 예수께 헌신하기로 열 번, 백 번 맹세하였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밥 얻어먹고 영광을 받다가 하나님의 계명이 깨어지고 예수 이름이 땅에 떨어지게 되는 오늘 이 몸이 어찌 구구도생 피할 수 있사오리이까. 아, 내 주 예수여, 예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구나. 평양아, 평양아, 예의 동방의 내 예루살렘아, 영광이 내게서 떠나, 떠났도다. 모란봉아 통곡하라. 대동강아 천백세에 흘러가며 나와 함께 울자. 드리리다, 드리리다. 이 목숨이나마 주님께 드리리이다. 칼날이 나를 기다리느냐. 나는 저 칼날을 향하여 나아가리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아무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여러분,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수로 죽고 예수로 살으사이다.
다섯째, 내 영혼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오 주님 예수여, 내 영혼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십자가를 붙잡고 쓰러질 때 내 영혼을 받아 주시옵소서. 옥중에서나 사형장에서나 내 목숨 끊어질 때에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아버지의 집은 나의 집, 아버지의 나라는 나의 고향이로소이다. 더러운 땅을 밟, 밟던 내 발을 씻어서 나로 하여금 하늘나라 황금길을 걷게 하옵시고 죄악 세상에서 부대끼던 나를 깨끗게 하사 영광의 조건에 서게 하옵소서. 내 영혼을 주께 부탁하나이다. 아멘. 자, 이와 같은 다섯 가지 제목으로 자기의 기도를 간증과 같은 이야기들이죠. 이것을 산정현교회에서 마지막으로 설교하시고 주기철 목사님은 형장의 이슬로 이제 돌아가셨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십 년형을 받은 선고받은 주기철 목사님은 투옥한 지 육 년째 천구백사십사 년 동, 어, 해방을 광복을 일 년 앞둔 그때 따뜻한 숭늉 한 그릇을 마시고 싶다는 마지막 날을 말을 남기고 차가운 감방에서 홀로 돌아가셨습니다. 그것으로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여지죠. 많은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이렇게 지켜봤자 뭐하니, 결국 다 죽을 것. 그러나 그분의 죽으심은 새로운 시작이었죠. 진리를 위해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무너진 이 땅의 교회들이 다시금 생겨나게 된 거죠. 한국 교회가 지금도 이러한 전통을 지키며 지금까지의 교회를 이어 내려올 수 있었던 것은, 그래도 교회의 전통성이 계승되어지는 것은 주기철 목사님과 같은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 홀로 가셨던 그 십자가 길, 맡기신 십자가를 지고 뒤따라 가셨던 믿음의 선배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한국 교회가 여기까지 내려오게 된 겁니다. 우리 교회도 이제 삼십삼 년 되는 짧은 어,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지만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 땅에 세워진 것은 이런 믿음의 선배들이 뿌린 피로 인하여서 그들의 정절과 그들의 고백과 그들의 믿음 때문에 이 땅 가운데 모든 교회가 세워졌고 오늘 우리 교회도 그 가운데 세워졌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교회에서 믿음 생활을 하고 내가 성도로서 살아간다면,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나도 따라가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그리고 조금 전에 읽어드린 이 주기철 목사님이 목숨 다하기까지 칼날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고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버티기 힘듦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담대하게 그 길을 끝까지 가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로 내게 주어진 나의 십자가를 지고 이제는 겸손히 주님의 뒤를 따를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십시오.
세상에서 얻을 영광을 취하지 마시고 세상에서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아둥바둥 살지 마시고 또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내가 얻을 지위, 내가 얻을 직분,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우리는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것이고 주님의 은혜로 오늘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나도 이 한 목숨 오직 주와 복음을 위해서 다 내어드릴 수 있고 주님이 먼저 가신 그 십자가 내도 나도 믿음을 지키고 그 길을 함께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분명한 건 그렇게 믿음을 지키고 나아갈 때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의지로는 못 갑니다. 주기철 목사님도 그렇게 간구한 것처럼 주님만 의지합니다. 고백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주님만 의지합니다. 이 믿음으로 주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 이러한 고백으로 끝까지 믿음 생활 잘 감당하고 마침내 외롭지만 홀로 가는 그 길이지만 그 길 완주하셔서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우리를 예배한 그 고향 땅, 그곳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